자, 사십일 번, 사십일 번 하겠습니다. 심상성 자창이라고 하는 것으로 주로 산추, 사춘기 때 발생하는 피부질환은 무엇인가? 자, 음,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 모르면 여기서 상식적으로 체크를 못하겠죠. 일단 여러분, 심사성 자창이 다른 말로 여드름이라는 걸 모르면 못 맞춥니다. 여드름입니다. 자, 이제 알겠죠. 사춘기 때 발생하는 여드름은 피부질환이다. 자, 여드름 피부질환입니다. 피부질환 아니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피부질환입니다. 그 다음 신경성 피부염, 아토피 피부염, 건선 이렇게. 자, 이거는 자, 사십일 번은 일 번 여드름, 심사성 자창은 여드름이다 정도 알고 사십이 번 넘어가겠습니다. 자외선, 어, 자외선 아니죠. 자, 하늘에 선, 햇빛에서 오는 자외선 차단제. 여러분 다 자외선 차단제 잘 바르고 계시죠. 아직 여름이 아닌데. 근데 자외선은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없이 계속 음, 해야 되는 거죠. 자, 그 자외선에 대한 민감도가 가장 낮은 인종은 또 인종이 나왔습니다. 어, 우리 인종은 알죠? 흑인종, 우리나라 같은 동양인 황인종, 그 다음에 하얀 백인종, 그 다음에 회색인종. 이거는 좀 틀고 희귀인종인 줄 알았어요. 회색인종. 자외선 민감도에 여섯 단계가 있는데요. 자, 이 백인종은요, 제일 많은 원, 퍼스트, 제일 일 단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백인종이 지금 원이랬죠. 그 다음에, 어, 그럼 우리 황인종은 어떻게 된다면, 이를 떠나서 삼, 사, 오가 됩니다. 아, 그러면 흑인종은 당연히 마지막 여섯 단계, 육 단계 그거죠. 요거는 일, 영, 황인종은 이, 삼, 사 단계, 아, 삼, 죄송합니다. 일, 아이랬죠. 삼, 사, 오 단계, 흑인종 육 단계. 그래서 민감도가 가장 낮은 단계. 민감하지 않다는 거죠. 민감도가 가장 높은 거는 백인종입니다. 얼굴이 하얘서 그렇나? 그럴 수도 있겠다. 타면 어우 민감해. 백인은 너무 조금만 시커매져도 그렇죠. 아, 지금 자, 인종 그건 아니면 차별은 아닙니다. 지금 그냥 재밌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사십삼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사십삼 번은요. 자, 기계적 손상에 의한 피부질환이 아닌 것은, 어? 이거는 자기 스스로 자연적인 게 아니고 아까 우리 자연능동 면역처럼 그게 아니라 어떤 기계적 손상, 그 물리적 손상 같은 거죠. 기계적, 물리적, 화학적이 아니라 물리적. 그러면 우리가 많이, 자, 굳은 살 같은 경우는 발바닥 생각해봐요. 많이 걷다 보면 어, 많이 걸어. 아니면 저 아프리카에 신발 없이 돌아다니는 사람, 그 아프리카인들 굳은 살이 엄청 어, 밑에 많이 있죠. 그거는 어, 발바닥이, 발바닥 투명층 맞죠? 어, 발바닥 손바닥이만 유일하게 있는 그 투명층이죠. 어, 갑자기 투명층이 나오는데 그 투명층이 어, 따라라라 하다 보면 너무 많이 물리 손상, 계속 마찰 생겨가지고 손상이죠. 결국에는 우리가 드라이해서 우리 머리 드라이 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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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이해서 브러쉬 같은 걸로 아니면 아이롱으로 당기면 어때? 그것도 뭐 물리적 손상이죠. 머리 손상 똑같습니다. 자, 발바닥 많이 마찰시키면, 자, 그래서 굳은 살도 맞죠. 굳은 살. 자, 그 다음 굳은 살하고 티눈. 자, 티눈을 알죠? 티눈. 티눈하고 일단 굳은 살 이거를 같이 뭐 그냥 묶어서 이야기한다면, 뭐 피부가 어, 기계적인 자극, 즉 반복적으로 마찰의 압력을 받아 이런 피부적 자극을 지속적으로 받아서 각질, 각질이 뭐예요? 우리 죽은 세포들이 난, 나가는 거 말이죠. 이 각질이 증식되어 가지고 많이 생겨서 어디요? 피내에, 피내에 막힌 거, 즉 피부 내에 막힌 겁니다. 증식되어서. 자, 그래서 각질층의 두께가 증가했습니다. 증가. 어우, 그래서 각질층, 각두과육이 할 때 각질층의 두께, 각질, 각질층 두께 증가한 말은 각질층에서 나오는 각질이 자, 막혀서 자, 피, 피, 피부 내에 나오지도 못하고 계속 질속받아서 두께가 증가되는 겁니다. 그래서 굳은 살이 생기고 티눈이 생기는 거죠. 이제 이해갑니까? 그 다음에 음, 종양. 어? 종양은 뭐예요? 이거는 기계 손상하고 관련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계속 진행되는, 즉 몸속에 있는 세포 분열을 해서 조직의 새로운 어, 어떤 어, 조직의 새로운 정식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양성 종양, 악성 종양이잖아. 양성 종양은 다른 쪽에 영향을 미쳐, 그게 그게 어, 종양이라도 그 정식되더라도 다른 쪽에는 전혀 피해는 없지만 악성 종양은 뭡니까? 큰일 나는 거죠. 다른 쪽에 피해를 끼쳐서 악성 종양은 나쁜 것 쪽으로 갑니다. 나쁜 것입니다. 악성 종양. 자, 그래서 이거는 손상이 아니라 자기, 자, 세포의 자발적인 증식을 말하죠. 그래서 피부 질환이 아닙니다. 종양은. 자, 증식입니다. 자발적인 증식. 그래서 욕창은 뭘까? 욕창은요, 한번 간단하게 얘기하겠습니다. Pressure 해가지고, 압력에 의해서 아프다는 뜻인데요. 욕창은요, pressure 해가지고요. 자, 뭐 압력을 가해서 뭐 아프다는 뜻인데요. 일단 그거보다는 한번 좀 빨리 이야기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자세로 계속 앉아 있거나 계속 누워 있으면요, 그 뭐 어디 저 이런다면 음, 감옥인데요. 옛날에 진짜 한 사람만 들어갈 수 있는, 진짜 누 앉을 수도 없고 눕기만 하는 그런 사람들, 그런 감옥에 있는 사람들 있었죠. 그런 부분 사람들은요, 그 부분에 계속 압력을 가해지잖아요. 왜냐, 그 그대로 있으니까. 그래서 그 부분에 수, 뭐 장애가 일어나죠. 순환 같은 수, 순환이 안 되죠. 뭐, 뭐, 뭐 어떤 순환 같은 거, 뭐 이렇게 조직 순환이라든지 뭐 어떤 어, 흐름, 몸속의 흐름의 순환의 장애가 일어나 가지고요. 자, 그래서 그 부분에 어떻게 장애가 일어나게 그 부분에 피하 조직이 손상된 궤양이 유발된 상태를 말합니다. 어, 그래서 그 누워서 있는 그 그대로 있어도 그게 마찰, 어, 그것도 기계 손상이죠. 계속 누워 있으면 자, 계속 압력이 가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욕창. 자, 자, 제가 욕도는 뭐지 했나요? 어, 욕창. 자, 제가 뭐 욕창에 대해서 말했는데 별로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저 욕들을 먹을 것을 했나 모르겠습니다. 일단 그래 생각하면서 욕창만 기억해 주십시오. 자, 그러면 자, 뭐 피하 조직은 어, 피하 조직은 사십사 번에 나옵니다. 어, 역시 제가 얘기했네요. 저, 자, 피하 조직은 밑에 있으니까 피하 조직이 뭔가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답은 종양입니다. 굳은 살, 티눈 욕창은 자, 기계적 손상, 자, 그래서 피부 질환이고, 종양은 자, 스스로의 세포 분열로 해서 세포의 증식 이런 거, 자, 이런 거 말합니다. 사십사 번. 자, 어, 피부 구조. 자, 자, 피부 구조, 모발, 그리고 약간 뭐 좀 중요한 내용이죠. 자, 모발 놓으면요, 우리 헤어 디자이너, 이거 좀 약간 과학적인 거, 이제 심도 있는 거잖아. 한 번 정도는 여러분이 봐야 되는 거고, 시험에도 나오죠. 그래서 모발의 중심으로 한 피부 구조 중, 자, 모발의 중심으로 이렇게 피부 구조 중에서 모발을 구조로 한 피부 구조 중 B는 무슨 층인가요? 일단은 뭐 이 모발의 중심으로 한 피부 구조 이런 거는 빼고, 뭐 이런 거는 알 필요는 없고, 그냥 이렇게 그림 놓으면요. 자, 우리 피부 속에 모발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B는 무슨 층인가 안 물어봅니다. B가, 자, 보십시오. B가 딱 보면 A가 우리가, 자, 피부에 세, 세 가지 요소가 있는데요. 삼 층 구조. 표피, A, 진피, 그 다음 C, 아까 말했던 피하 조직. 자, 지방 덩어리 조직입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표피는, 자, 피부의 바깥쪽 라인. 자, 그래서 모발이 놓은 모간부가 있는 부분이죠. 모간부. 그 진피는 모근이라 했잖아요. 모발이 밖으로 나오고 모발이 안에 있는데. 근데 진피 안에는 참 많은 것들이 있어요. 자, 자, 피부 껍데기 말고 표피는 껍데기 생각합니다. 진피는 오리지널입니다. 그 안에 보면 우리가, 자, 어, 이후에 다시 또 문제 놓을 건데요. 자, 우리, 우리 머리에 피부에 어떤 오일 분비가 돼야 되죠. 안 되면 안 됩니다. 자, 많은 사람들은 좀 약간 무슨 그, 어, 건성이 아니고 오일리에 가깝고, 건, 나이가 들면 또 이 피지선이 분비가 안 돼서 건성으로 되죠. 자, 중요한 거죠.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어, 좀 빠졌는데, 자, 땀에 관련되는 땀샘 에크리, 에크리, 에크린선하고 아포크린선이 이거 빠졌습니다. 그래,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입모근도 있고요. 자, 모발을 세우는 입모근, 모발을 세우는, 모발을 세우는 근육 입모근도 있고, 그 다음, 자, 제일 중요한 거는, 자, 모유두도 있고요. 모발에 영양을 공급하는 모유, 모발의 우유, 이렇게 생각을 했죠. 자, 그래서, 자, B는 뭡니까? 진피다. 자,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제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오거든요. 자, 제일 많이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표피, 진피, 피하 조직. 과립층은 뭐예요? 과립층은 우리가 이거 시험에 아직 안 나왔는 건데, 각투가유, 각투가유기 있잖아요. 자, 각투가유기죠. 각투가유기, 각투가유기. 이거는 뭐냐면, 자, 표피에 표피를 다섯 가지 나눕니다. 이 표피죠. 이 표피에도 또 오등분으로 나눕니다. 다섯 개의 층이 있는데, 각질층, 투명층, 과립층, 이때 과립층, 그 다음 유곡층, 기저층. 자, 이렇게 제일 안쪽 기저층, 마지막에 각질이 나오는 각질층, 이렇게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일단 어, 잠시 한번 볼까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지금 보다시피 각투가유기 적어놨죠. 표피의 다섯 개 단계. 자, 그 다음에 밑에는 자, 피부의 단면, 피부를 좀 잘랐을 때 안쪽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볼까요? 보겠습니다. 어, 문제가 나와도 잘 맞추겠죠. 피부의 단면은 피부를 자, 뭐 간단한 필요 없이 피부를 딱 절단했을 때 딱 안으로 봤습니다. 절단해서 보면 자, 표피, 진피, 피하 조직이 있죠. 자, 피하 조직. 자, 표피는 아까 각투가육이 있습니다. 자, 이거를 보여주게 하겠습니다. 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빨리 말하겠습니다. 모유두, 자, 유두층, 진피 유두층. 자, 모발에 어떻게, 자, 자, 영양을 공급하기 때문에 관련되는 겁니다. 그다음, 자, 그다음 나머지 에크리신, 뭐 에크리신하고 아포크리신, 자, 그 다음에 피지선. 에크리신하고 아포크리신은 우리의 땀에 관련되는 거, 피지선은 피비, 피지, 자, 유분 두 개가, 땀하고 유분은 중요하죠. 자, 이거 좀 한번 봤습니다. 자, 그림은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다음에 또 시험 놓으면 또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분명히 관련되어 놓은 어, 그림도 나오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사십오 번 체조직, 몸을 뭐 몸체자에다가 조직이죠. 몸, 몸에 있는 조직이죠. 구성, 조직, 조직을 구성하는 영양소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이렇게 보면 뭐 지방산, 뭐 지질, 뭐 많이 나오겠죠. 음, 왜냐하면 몸을 구성하는 구성 영양소가 많잖아요. 그래서 한번 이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보면서 여러분이 이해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 종류 많아서요. 자, 자, 요게 지질이 있잖아요. 지질. 이 지질, 단백질하고 당질. 자, 단백질하고 당질 아니죠. 단백질, 당질은 지질, 지질은요, 많은 종류의 물질이 일단 융합대가 되지만 단백질, 당, 당질은 성질이 좀 유사한 게 구성성 물질이 했기 때문에, 자, 지질이 자, 중요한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정도는 아시고요.
지방의 몸에 있는 지방의 형태로서 자, 에너지를 저장하고, 여러분 에너지 중요한 역할이죠. 그 다음 생체막, 자, 생체막을 성분으로서 생체막 중요하죠. 체구성 역할과 피부에 보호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중요한 역할입니다. 자, 알고 계시고요. 자, 지방이 분해되면 지방산 되죠. 산, 산화잖아요. 날라갈 산자, 산재. 자, 지방이 분해하면 지방산 되는 거 맞죠? 되는데, 이 중에서, 자, 지방이 분해되면 지방산이 되는데, 이 중에서 불포화 지방산은요, 자, 인체 구성 성분으로서, 자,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므로 필수 지방산이라 합니다. 그래서 불, 불포화 지방산, 지방산은, 불포화 지방산은 필수 지방산으로 부른다. 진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거 아, 알고 계시고요. 이 불포화 지방산은 자, 인체 구성 성분의 중요한 위치뿐만 아니라 발육에 가장 필수적으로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이 불포화 지방산은 자, 체내에서 합성될 수가 없기 때문에 더욱더 중요하답니다. 자, 외부에서 자, 돼야 되는 거죠. 외부에서 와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삼 번 필수 지방산은 식물성 지방산보다 동물성 지방을 먹는 게 좋다. 필수 지방산은요, 자, 식물성 지방에 많습니다. 지방에 더 많습니다. 어, 불포화 지방산은 자, 상온에서 상온, 자, 우리가 일반적인 상온에서 자, 일반적인 온도 말해서 상온, 액체 상태를 유지하고 한다. 자, 또 알고 계시고, 제일 중요한 거는 자, 그래서 이거 네 개를 한번 잘 이해하고 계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사십육 번 피지, 사십육 번 피지 나왔죠. 자, 피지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제가 이전에 사십사 번에서 한번 본 것이 이겁니다. 자, 그림을 봤죠. 제가 미리 보여줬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피지는 피부에, 피부나 털을 보호하는 작용을 한다. 맞죠? 어디서 노는 겁니까? 아까 피지는 피지선에서 논다 했죠. 피지선에서 놉니다. 자, 피지는, 자, 피지선이라는 피지선이 뭐예요? 했는데요. 피지선. 선은 샘물이랍니다. 샘물, 샘. 자, 샘물, 샘. 그래서 피지선에서 피지가 나와서 자, 털의 표면이나 자, 우리 피부의 표면에 나오는 유성 분비물을 말하는데요. 자, 그래서 털을 보호하죠. 자, 자, 유성기가 있으니까 보호하겠죠. 자, 그 다음에 피지가 외부로 분출이 안 되면요. 자, 피지가 자, 뭐, 바깥쪽으로, 자, 피지선을 통해서 바깥쪽으로, 바깥, 우리 피지선에서 피지가 분비되잖아. 그래서 밖으로, 피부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 분출이 안 되면 여드름 요소인 면포로 발전한다. 맞습니다. 면포. 면포는, 면포는 막힌 털 구멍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모낭 속에 고여 딱딱해진 피부로 말합니다. 자, 그래서 원인은 피지가 자, 분비가 안 되면 그렇게 된다, 됩니다. 그래서 이게 면포로 발전한다는 겁니다. 그 면포가 모낭 속에 고여서 딱딱해진 피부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남자가 여자보다 피지 분비가 자 많습니다. 많습니다. 피지의 분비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사 번. 사 번이 진짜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자, 자, 여러분은 피지하고 한선이라는 말이 너무 틀립니다. 한선은요, 땀입니다. 땀. 그래서 여러분 피지는요, 한선 놓으면 땡, 무슨 한선, 아포크린 한선. 그 다음에 음, 이전에 아포크린, 우리 아포크린 선이라 할 수도 있고 아포크린 한선이라 할 수도 있고 또 한 개 뭐 있어요? 에크린선 또는 에크린 한선 할 수 있죠. 이거는 땀에 관련되는 겁니다. 땀. 어느 피부, 어느 몸에 어느 이 부분에 이것도 에크린선하고 아포크린선하고 또 어디 분, 분비되는 부분이 다른데 그것도 문제가 나오는데 그거는 조금 더 하고요. 자, 중요한 거는 피지는 자, only 피지선에서 분비됩니다. 피지선. 자, 피지선. 자, 피지샘이라 하셨는데요. 자, 자, 피지선. 그리고 아포크린 한선, 아포크린선, 에크린선, 에크린 한선은요. 한, 자, 우리가 자, 한선, 한선은 뭐냐? 땀샘이 땀샘. 땀샘입니다. 피지선이 합니다. 땀샘. 자, 그래서 우리 땀샘은 다른 말로 한선이라 하거든요. 그래서 한선은 자, 피부선 가운데서 땀 분비하는 선을 말하는데요. 한선은 손발바닥에 많답니다. 어? 손발바닥에 많은 건 뭘까요? 자, 짠짠짠짠 뭘까요? 투명층, 그리고 오늘 배운 한선. 자, 두 개 배웠습니다. 투명층, 투명층은 손발바닥밖에 없댔죠. 자, 아, 그 정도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에크린선은요, 우리 소한선이라서 우리가 체온을 조절하는 그 역할을 하고, 여기 아포크린선은 대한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대한선은 우리가 뭐, 저, 몸의 깊은 곳에 저 팔 안쪽, 무릎 안쪽 이런 쪽에 있습니다. 이거는 다음에 언급되면 한번 해보고요. 이 정도만 피지에서, 피지는 오늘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아포크린 한선, 아포크린선, 자, 에크린선은 자, 한선 땀샘이다. 피지는 피지선에서 분비됩니다. 자, 그래서 그림을 아까 보셨죠? 이 부분이 피지선이에요. 피지가 분비되는, 자, 막히면 자, 피지를 분비. 자, 그 다음에 에포크린선과 에크린선은 땀샘이에요. 땀입니다. 땀. 땀의 분비. 그래서 우리는 피부에 땀과 그 다음에 그, 그게 그 뭐니까 유성, 저 오일을, 자, 피지를 적당히 배분해서 체온 조절은 뭐 할까요? 체온 조절 에크린선이죠. 가, 그리고 자, 피부를 보호하죠. 피지선이. 그리고 체온 보조. 그렇게 에크린선하고 피지선. 그래, 역시 땀샘하고 피지선이 자, 피지하고 땀을 분비해서 우리 몸에 어떤 그 생활할 수 있도록, 자, 리듬감 있게 생활할 수 있도록 항상 하는 거죠. 중요한 역할이죠. 인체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사십칠 번을 보게 된다면, 자, 자, 김의 주근깨 손질에 관한 설명 중 잘못된 것은 상식 맞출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외출 시에 가장을 하지 않고 기초 손질만 한다. 기초 손질만은 뭐 스킨 로션 정도라고 생각하면요, 화장을 하지 않는다. 자, 뭐를 해야 돼요? 자, 야외 외출 시는 자외선 차단제가 있는 써야죠. 에스에프, 에스피에프, 아니죠. 단단 뭐 오십, 어이구 크죠. 이런 것을 사용해야 되죠. 유브이를 막는. 자, 그 다음에 자외선 차단제가 함유되어 있는 일소 방지 화장품을 사용한다. 우리 한 번씩 일소 방지용 화장품이라고 옛날에 한참, 지금은 몰라도요, 한 이, 삼 년 전에 이거가 히트가 쳤습니다. 일소 방지용 화장품 치면 지금 음, 인터넷에 보면 천구백구십 년대 이때 나오지 지금은 그런 말, 이런 이야기가 당연한 것처럼 들립니다. 자, 일소란 말은 뭐냐면 저 타다는 겁니다. 타다. 열에 의해서 타는 건데 그걸 방지하는 겁니다. 얼굴이 타는 오, 그게 열 방지 스크린이죠. Sunscreen 정도. 그래서 그 다음에 비타민씨가 함유되어 있는 식류를 다량 섭취한다. 맞죠? 그 다음 미백 효과가, 아, 미백 효과가 있는 팩을 자주 한다. 자, 맞는 말이죠. 자, 일 번이 잘못된 겁니다. 이거는 찾아보면 답이 딱 나오죠. 자, 그 다음에 사십팔 번 넘어가겠습니다.